이천삼 년 스물한 살, 제 바지 뒷주머니. 달코달아 모서리가 터진 가죽 지갑 속에는 죽어도 남들에게 보여줄 수 없는 비밀이 하나 숨겨져 있었습니다. 얼마 전 태봉이 녀석이 이제 필요 없다며 던져준 서희 누나의 사진. 빳빳하게 코팅된 그 사진 위엔 Forever with you라는 잔인한 문구가 금박으로 박혀 있었습니다. 저는 그 사진을 볼 때마다 숨이 막혔습니다. 나는 삼 년을 애원하고 매달려서 겨우 밋밋한 종이 사진 한 장을 얻었는데 저놈은 유학 간다는 말 한마디에 영원을 선물 받았습니다. 비참했고 야속했지만 저는 자존심도 없이 낚아채듯 그 사진을 가져와 엉덩이 밑에 깔고 앉았습니다. 이건 이제 저에게 사랑이 아니라 독기였습니다. 네가 쓴 그 영원이라는 말, 태봉이가 아니라 내가 지킨다. 내가 비참한 호구가 아니라는 걸 내 실력으로 증명하겠다. 저는 그렇게 매일 아침 스스로에게 독을 주입하며 세상이라는 전쟁터로 나갔습니다. 영도에서 연산동 복지관으로 향하는 길은 매일이 사투였습니다. 출근 시간 영도를 빠져나가는 오백팔 번 버스 안에서 저는 사람들 틈에 낀 짐짝이나 다름없었습니다. 뒤뚱거리는 저를 향한 짜증 섞인 시선과 따가운 눈총이 쏟아졌지만 저는 난간을 생명줄처럼 잡고 이악 물고 버텼습니다. 속으로 수천 번 되뇌었습니다. 나도 배우러 가는 거다. 나도 꿈꾸러 가는 거다. 버스에서 내리면 더 큰 벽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당시 연산동역엔 엘리베이터가 없었습니다. 남들에겐 일 분이면 오를 그 계단을 저는 차가운 철제 난간을 잡고 십 분 넘게 기어 올랐습니다. 허벅지가 터질 것 같고 숨이 턱끝까지 차올랐지만 멈추지 않았습니다. 지갑 속에서 나를 비웃는 그 영원이라는 글자를 짓누르며 저는 한 계단씩 절망을 밟고 올라갔습니다. 복지관 지하 일 층 컴퓨터 강의실 문을 열고 제자리에 앉는 순간 그곳에서 저는 더 이상 약자가 아니었습니다. 모니터 앞에만 서면 제 손끝은 누구보다 민첩했고 제 생각은 광 케이블보다 빠르게 뻗어나갔습니다.
사실 제 실력은 번듯한 학원이 아니라 가슴 깊이 파인 상처가 만든 것이었습니다. 이천이 년 겨울 이사 중에 어머니의 실수로 제 소중한 초록상자를 버렸던 그날, 제 십 대의 기록이 통째로 매립지에 묻혀버렸다는 사실에 저는 며칠을 앓아 누웠습니다. 그 상실감을 채우기 위해 방 안에서 홀로 파고들었던 나모 웹 에디터와 포토샵. 그 고독한 시간들이 이곳에서 빛을 발했습니다. 특히 동기 민석이와 함께 수업을 들으며 전문적인 기술을 익히는 재미에 푹 빠져 지냈습니다. 가끔 실습실 컴퓨터가 고장나면 수리기사님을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아까워 제가 드라이버를 들었습니다. 덕산 기숙사에서 수없이 뜯어본 감각으로 뚝딱 고쳐내면 주변에서 탄성이 터졌고 그 응원 소리에 저는 비로소 제가 필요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. 힘든 공부가 끝나면 민석이와 함께 시티레이서라는 게임에 몰두하기도 했습니다. 좁은 휠체어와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는 다리 대신 게임 속 화려한 자동차의 핸들을 잡고 도로를 질주할 때면 그곳이 어디든 제가 주인공인 것 같았습니다. 모니터 속에서만큼은 장애도 현실의 고통도 잊은 채 바람을 가르며 달릴 수 있었습니다. 하지만 오후 네 시 학교 시간, 문화원 순영 간사님에게 전화가 옵니다. 승우 씨, 컴퓨터 좀 봐줄 수 있어요? 이미 녹초가 된 몸이었지만 저를 전문가로 인정해주는 그 부름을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. 복지관을 나서 지하철에 몸을 실었습니다. 덜컹거리는 지하철 안에서 잠시 숨을 골랐지만 진짜 고행은 내려서부터였습니다. 역에서 문화원까지는 왜 그리도 멀었던지요. 남들에겐 산책 코스였을지 모를 그 길이 저에게는 살을 깎는 수행의 길이었습니다. 삼십 분, 한 시간. 발바닥이 불타는 것 같고 발가락 사이 물집이 터지는 게 생생하게 느껴졌습니다. 하지만 저는 묵묵히 걸었습니다. 엉덩이 밑에 깔고 앉은 사진 속 나를 놀리는 듯한 그 영원을 짓누르며 내 기술을 필요로 하는 곳이 있다. 그 사실 하나로 고통을 견뎠습니다. 하지만 실력만으로 버티기 힘든 날들이었습니다. 저에겐 두 개의 소중한 숨구멍이 있었습니다. 하나는 복지관 일 층에서 마주치던 수진쌤입니다. 지하 일 층에서 치열하게 공부하고 올라온 저에게 수진쌤이 건네주던 따뜻한 눈인사는 승우씨 참 잘하고 있어요 라는 소리 없는 응원이었습니다. 다른 하나는 한 달에 한 번 서면에서 나누던 민정이와의 수다였습니다. 민정이를 만나는 날만큼은 저는 그저 평범한 스물한 살 청년이었습니다. 카페에 마주 앉아 낄낄거리며 나누던 실없는 농담들은 지옥 같은 일상을 버텨주는 유일한 마취제였습니다.
밤늦게 귀가해 현관에 주저앉을 때면 하루 중 가장 고통스러운 시간이 찾아왔습니다. 터진 물집에서 나온 피와 진물이 양말에 엉겨붙어 딱딱하게 굳어 있었습니다. 살점이 뜯겨나가는 고통이 느껴졌지만 저는 거울을 보며 웃었습니다. 오늘도 버텼다. 피 묻은 발로 한 걸음 더 나아갔다. 지갑 속의 거짓말 같은 사짐에게 그리고 비겁하게 웃었던 세상을 향해 당당히 제 존재를 증명했던 치열한 이천삼 년이었습니다. 이천사 년 봄, 서희 누나에게서 난생 처음 먼저 전화가 걸려왔습니다. 수화기 너머 떨리는 목소리로 누나가 물었습니다. 승호야, 너 혹시 인감도장 있니? 인감도장? 그 한마디에 저는 바보처럼 혼인신고를 꿈꾸며 핑크빛 상상에 빠졌습니다. 하지만 제 기대는 단 한마디에 산산조각 났습니다. 그 도장이 찍혀야 할 곳은 사랑의 서약서가 아니라 연대보증 서류였습니다. 누나를 향한 배신감과 빨간 딱지의 공포 사이에서 저는 처절하게 갈등했습니다. 결국 부산진역 광장에서 건넨 제 전재산 오백만 원과 피눈물로 낀 마지막 배웅. 승우네 인연수첩, 제이십 년 짝사랑의 마지막 의리, 비참한 정산. 제십사 화, 비상금 오백만 원, 사랑의 마지막 의리 편에서 뵙겠습니다.